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제 벌써 오월이 너무나 많이 지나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월의 많은 시간들 속에서 행복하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참 좋은 날들이 많은 오월이지만 여러분, 무엇보다 그 많은 일들 속에서 하나님의 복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 복을 받는다는 것이 과연 무엇인가, 오늘 이 시간 저와 함께 나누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온 땅에 주인 되신 주님이 내 이름 아시며 상한 맘 돌보네. 어둠을 밝히시는 새벽별, 방황하는 내 맘 주의 길 비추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주님은 주님은 나의 죄를 보시고 사랑의 눈으로 날 일으키시네. 바다를 잠잠하게 하시듯 내 영혼의 폭풍 고요케 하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우리 한 목소리로 선포합시다. 나는 오늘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나는 오늘 나는 오늘 피어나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나는 오늘 나는 오늘 피어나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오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사무엘하 이 장 오 절에서 칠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하나님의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령을 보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주 사울에게 이처럼 은혜를 베풀어 그를 장사하였으니 여호와께 복을 받을지어다. 너희가 이 일을 하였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은혜와 진리로 너희에게 베푸시기를 원하고 나도 이 선한 일을 너희에게 갚으리니 이제는 너희는 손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할지어다. 너희 주 사울이 죽었고 또 유다 족속이 네게 기름을 부어 그들의 왕으로 삼았음이니라 하니라. 여러분, 진정 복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일까요? 우리가 단순히 어떤 세상적으로 무엇인가 물질적으로 혹은 무엇인가를 얻게 되었을 때 복이 있다. 그렇지 않습니다. 진정으로 복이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가게 될 때에 우리에게는 복이 있습니다. 다윗이 왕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다윗은 먼저 하나님께 물어봅니다. 하나님, 유다로 갈까요? 헤브론으로 갈까요? 여러분, 진정한 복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내가 상황에 맞춰서 나의 지혜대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물음으로 그 복이 시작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진심으로 우리가 복이 있는 삶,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묻는 연습을 해야 한다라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자면 복을 받고 싶으면 하나님께 물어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일할 때 가장 힘든 게 물어보고 일하는 거예요. 정말 물어보고 일하는 거 어쩔 때는요, 귀찮거든요. 내가 잘 아는 일, 잘할 수 있는 일, 그냥 내 마음대로 내가 하던 대로 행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일상은, 우리의 삶은 항상 그렇게 레귤러하게 넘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생각지도 못하는 일들이 발생할 수 있고요. 내가 잘 알고 잘하는 일이지만 갑자기 그 일들 속에 브레이크가 잡힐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분이 누구이십니까? 하나님이시잖아요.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물어야 합니다. 결국에는 묻는다라는 것은 우리의 그 결정권이 누구에게 있는 것이고 그 계획이 누구에게 있는가를 우리가 인식하는 것이고 확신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주장을 통보하거나 우리의 믿음을 신념으로 갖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계획을 묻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디가 오만 번의 응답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간구하는 것이지요, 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단순히 우리의 필요함을 구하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될지 묻는 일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에 먼저 해야 할 일은 뭐냐? 내 필요함을 찾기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라는 것이지요. 종국에는 그것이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고요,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고요, 우리가 알지 못하는 곳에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으로 인도해 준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항상 하나님께 물어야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얼마나 물어보셨습니까? 요즘 저희가 백 일 동안 기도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아침, 점심, 저녁으로 기도하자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다시 얘기하자면 아침, 점심, 저녁으로 하나님께 묻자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 물을수록 여러분들의 길이 더욱더 명확해지고 안전해집니다. 여러분들이 놓치는 것들이 채워지고 여러분들이 상상하지 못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우리는 아는 길도 이미 정해진 길도 또한 내가 잘하는 일도 하나님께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진심으로 하나님이 내 인생을 주관하시고 책임지시도록 우리는 만들어야 한다는 거예요.
진정 복 있는 삶은 내가 내 인생을 책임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성령께서 내 인생을 이끌어 가시고 책임지게 하는 것입니다. 그 중요한 결과는 바로 기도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진정으로 복 있는 삶이 되기 위해서는 끝까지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고 또한 신뢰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 하나님께 물은 그 결과대로, 하나님의 응답대로 우리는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해야 돼요. 오늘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됐지만 반쪽 왕입니다. 유다의, 다시 얘기하자면 반쪽도 아니죠. 팔 퍼센트의 왕밖에 되지 않은 거예요. 열한 지파는, 그러니까 열 지파죠. 열 지파는 엄밀히 보면 이스라엘이 갖게 된 것이고, 지금 다윗은 유다의 왕, 아주 소수의 왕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약속하셨어요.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시겠다고. 그러나 그의 현실은 지금 이스라엘의 왕이 아닌 유다의 왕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의 눈앞에는 사울의 왕가가 다시 세워졌습니다. 여러분, 다윗의 입장에서 그가 진정으로 유다와 이스라엘을 통합한 왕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겠습니까? 또한 그는 아마도 요나단에게 마음의 빚이 있을 거예요. 아마도 그가 그의 어떤 하나님의 약속을 주장하기는 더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에게는 계획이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나에게 주어지는 복과 같지 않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복은 분명하게 그 복으로 주어지고 열매 맺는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다윗은 이제 끝까지 신뢰하게 됩니다. 기름 부음을 시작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께 끝까지 맡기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칠 년 육 개월 동안 다윗은 유다의 왕으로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는 불평하거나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그 주어진 환경 속에서 그가 행해야 할 일, 그가 맡겨진 그 일에 최선을 다해서 그는 순종하고 신뢰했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 속에서 그는 내 편이 아닐지라도 선한 사람들을 축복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다윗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복을 받을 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가 바로 사울에게 은혜를 베풀어 장사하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잘 되는 사람, 나에게 유익이 되는 사람들을 돕는 사람이 아니라 내 편이 아닌 길르앗 사람, 바로 그 야베스 사람들의 선한 행동을 인정하고 왕의 책임을 다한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원하는 것이 채워지지 않았어요. 내 목적이 성취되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그는 선한 일에 힘쓰는 사람입니다. 그 선한 일을 격려하고 칭찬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내 앞가림을 못할 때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먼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끝까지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정하시고 그 선한 일을 돕는 사람들이 되십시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사람에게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시고 하나님의 복을 허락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마지막으로 나의 공명심이나 유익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십시오. 그러면 진심으로 하나님의 복이 우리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분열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분열의 과정 중 치르게 되는 작은 싸움들에 우리는 흔들릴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소망하고 살아가십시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의 그 싸움에 우리는 일희일비할 필요가 없습니다. 종국에는 끝까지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는 사람들이 승리하게 되고 결국에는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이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이 주시고자 했던 그 복을 누리지 못하고 종국에는 자기의 생각대로 자기의 공명심과 복수심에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은 실패하고 무너지는 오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끝까지 그 앞에서 하나님 앞에 그 믿음을 굳건하게 지켜가고 순종하고 하나님을 신뢰했던 사람, 그 하나님의 뜻을 구했던 사람은 바로 그 다윗은 하나님의 약속으로 왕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이 오월달 우리에게 많은 도전과 시험과 유혹이 있을 것입니다. 또한 우리에게 많은 갈등이 있을 것이고 선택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그 말씀을 소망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세상의 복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을 소망하며 그 하나님의 복을 구하고 찾고 끝까지 신뢰하며 그 말씀을 따라 나아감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을 누리기를 작정하고 기대하는 오늘 예배에 참여한 우리 모든 믿음의 공동체, 또한 믿음의 일터, 믿음의 사람들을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나이다. 아멘.
없는 주 사랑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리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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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